72번이요. 72번 보시면 그냥 계산하라는 얘기네요. 루트 마이너스 1 곱하기 루트 마이너스 4 쌤이 알맹이 합치면 된다 그랬어요. 대신에 음음이니까 앞에 마이너스가 튀어나와야지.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2분의 루트 18인데 이거 합칠 수 있어요. 합치면 마이너스 2분의 18인데 대신에 음양이니까 마이너스가 나와야지. 됐어요? 그래서 이마 두 개 뭐 하래요? 더하랍니다. 두 개 더한 게 g랍니다. 그러면 g라는 것은 얼마야?
아, 순간 지랄로 들었어.
마이너스 2. 이거 얼마예요?
9.
마이너스 9니까 루트 마이너스 9는 얼마야?
마이너스, 아, 3i.
3i라고 얘기하면 되겠네.
응?
됐어? 그럼 이제 뭐 G, G바 계산하는 거야. 점마 제곱에서 점마 제곱은 얼마? 13이니까 네, 되겠네.
음.
됐어? 자, 여기까지 복소수 풀이 끝! 그럼 2차 방정식 풀이하고 오늘 2차 방정식 설명할 건데요.
우리 그래요?
시간이 조금 없어 얘들아. 그래서 쉬면서 연참 얘기를 좀 들어봐. 연참 얘기는 해야 돼. 시간이 없더라도.
아, 좋아요.
자도 돼요?
근데 연참은 수업이라 했잖아요.
자야 돼. 맞아. 그건 해야 돼.
수업은 들어야지. 그러니까 수업 듣고 쉬어요.
스탑해요?
어?
스탑해요?
아니요, 그냥 해요.
아.
네, 우리 수정이와 보경이도 듣고 싶을 거야.
논스탑.
그 뭐냐면, 아니 그 좀 그래. 지난해 얘기했던 거 기억나요? 어떤 얘기였어요?
네. 멈췄어요.
이렇게 세 명이 29년 지기.
아, 기억이 안 나요, 다시.
이렇게 세 명이 29년 지기였는데 갑자기 예원이가 진영이가 좋아진 거지.
네. 네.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 딱 고백을 했는데 진영이가 더 이상 얘기하지 마. 나 너 읽기 싫어.
아, 그냥 둘이.
그래서 예원이가 진영이한테 차이고 재민이한테 가서 하소연을 한 거지.
아, 차이다. 네.
재민아, 나 진영이한테 고백해서 차였어. 어떡해 하면서 울면서 막 나오는데, 나오는 그 찰나에
뭐야?
이걸
찰나가.
야, 손버릇 봐라.
떨어져 있었어요. 아니, 떨어져 있었어요. 떨어져 있었어요. 아니, 떨어져 있었어요.
울면서 같이 일할래?
그렇대요, 그렇대요.
<laughs> 그래서 재민한테 하소연하고 울면서 나오는데 밖에 누가 있어? 진영이가 있어. 그래서 예원을 안아주면서 됐어, 미안해, 힘들게 해서 미안해, 우리 오늘부터 1일 하자 그래.
뭐?
어?
일이라도요?
갑자기요?
갑자기요.
뭔 일 생긴 거예요?
어?
뭔 일 생긴 거예요?
아무 일 없어요.
저번 얘기 저번 얘기.
자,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1년 동안 잘 사귀어요. 1년 동안 사귀는데 갑자기 진영이가 1년 1주년 데이트 사진을 3명 단톡방에 올리는 거야.
아, 아, 맞아.
아, 아.
그래서 예원이가 너 뭐야, 왜 여기 왜 올려? 그러니까 진영이가 아, 미안, 잘못 올렸어. 니한테 줘야 된다고 잘못 올렸다, 미안. 그래서 그럴 수 있지 했는데 결정적인 게 뭐야? 우리 오랜만에 3명이서 술 마시자 하고 갔는데 여기에 재민이가 있고 진영이와 예원이가 이제 갔는데 진영이 어디 앉은 거야?
바람이 났어. 제 옆에.
얘 옆에 앉은 거야.
그래서 예원이가 뿅! 딱 그런 상황에서 갑자기 막 야 우리 내가 화장실 갈까?
여우같이 생겼다.
그래 화장실 갔다 올게. 그러니까 얘가 갑자기 야 그럼 우리 같이 가자. 손잡고 같이 가. 얘 지금 뭐야? 그러고 있는데 얘가 하필 앞에 재민이가 뭐 두고 간 거야?
핸드폰.
핸드폰.
핸드폰을 두고 간 거야. 그래서 핸드폰을 딱 잡고 갤러리를 열었는데
스리슬쩍. 네,
하고 끝이 났단 말이야.
아,
열었는데.
열었는데 뭐가 있어?
알아.
광고. 광고. 뭐가 있어요?
둘이 찍은 사진.
아, 둘이 같이 찍은 그 커플 사진? 뭐야, 뭐야?
얘 사진이 있었어.
에?
에?
누구?
여자의 사진이.
소름 돋는다.
그러니까 친구 폰에.
그러니까 재민이 폰에 예원이 사진이 가득 차 있었던 거야.
아. 와, 와, 개소름 돋아. 지워야겠다.
그래서 이거 뭐야? 라고 물어봤더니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울면서 재민한테 하소연했을 때 재민이가 뒤에서 진영이를 불렀어. 야, 나 사실 예원이 좋아해. 예원이 아픈 거 보니까 너무 보기가 싫다. 네가 사귀어줘라.
어?
네가 나 대신 사귀어줘라.
우와.
그래서 얘가 웃는 모습을 나한테 보내줘라.
에?
네?
어?
<laughs> 우는 모습을 왜 보내줘요?
웃는 모습이요?
아, 우는 모습.
웃는 모습.
<laughs>
아, 깜짝이야.
아, 아,
그래서 뭐야? 이른바 진영이가 대리 연애를 하고 있었던 거야.
와!
와,
소름 돋아. 와.
이 실화죠.
개멋있다.
모르겠어요. 이쯤 되면 사실 좀 뭐라 공상과학인 것 같기도 하고.
공상과학.
과학이요? 와, 대박이다.
공상과학 기술.
약간 좀 그런 얘기였고요.
<laughs> 뭐야, 지금?
다음 두 번째는 그냥 그저 그런 얘기인데 좀 그런 거예요. 전에도 비슷한 얘기 있었던 것 같은데 많이 아끼는 남자, 많이 아끼는 여자의 커플.
아니 못 들었는데.
뭐예요?
비슷한 얘기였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친구가 굉장히 짠돌이, 이 친구가 굉장히 짠순이. 그래서 만났는데 코드가 잘 맞는 거야. 맞아, 맞아. 그렇게 하면은 돈 졸라 아낄 수 있어. 막 이래서 돌려 잘했는데 얘가 너무 과하게 아끼는 거야. 그래서 막 뭐야? 일테면은 <clears throat> 은채가 예원이랑 현지랑 데리고 와갖고 야, 내 남자친구야 재우를 갔다 왔는데 재우가 이제 밥 먹으면서 갑자기 자 이거 더친 거 아시죠? 자 돈 다 주세요 막 이러면서 돈 모으고 뭐 할 때마다 전부 다 더치하고 막 10원 단위로 막 계산하고 막 그래.
와. 와.
아, 너무 계산적이다.
그러니까 은채가 살짝 부끄러운 거야.
네.
야, 이씨, 거기에 대해서 100원은 네가 내던가. <laughs> 아니면 하다못해 이거는 내가 살 테니까 이건 여러분이 사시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던가. 그렇게 막 꼭 했었어야 됐어. 막 이러시는데. 그래서 막 실망을 하고 있는 찰나에 재우가 뭐 보여주는 거야? 통장을 보여줘. 얼마가 있어?
1억.
삭감해.
아, 그렇게 모아서?
통장에 하루에 나간 돈이 있는데 하루에 얼마씩 쓰고 있어?
5,000원.
2,400원.
와.
와, 에바.
와, 미친 거 아니에요?
점심 컵라면, 저녁 컵라면.
와,
그래서 1년 동안 살면서 돈을 졸라게 모으는 거야.
와,
옷은요?
어?
그렇게 하면 먹는 것도
옷은요?
그냥 다 일어났어?
변함없이 많이 나오겠다, 씨.
<laughs> 그래서 얘가 와, 얘 진짜 목표를 향해서 그런 확고한 그런 게 있구나.
와, 대박이다.
그래서 얘 다시 한번 잘해보자 그랬었었는데 이제 결혼을 슬슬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얘 프로포즈를 한답시고 반지를 사줬는데 그 반지가 어디 반지야?
야.
그래도 30살이야. 문방구에서 이거 돌리고 있진 않아.
존나 웃기네.
아, 너무 웃겨.
중국산 구리 반지야.
중국산이요?
3,400원. 사실 문방구랑 큰 차이가 없어요.
와,
와, 진짜.
그리고 막 백은 허접한 거.
쇼핑백?
에반데.
쇼핑백 와.
쇼핑? 진짜 아는 거야, 뭐야.
그래서 얘가 너 지금 지금 이게 뭐야? 우리의 그런 거는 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네 야 어차피 허례허식이야. 거기 돈 쓸 필요 없잖아. 우리 미래를 위해서 집이나 이런 것들 뭐 혹은 우리가 결혼해서 애를 낳았을 때를 대비해서 돈을 모아야 된다고 생각해. 막 반지나 아니면 웨딩식장도 허접한 데서 하겠대.
어.
아니 졸라 좁은 데 막 뭐야 교회 이런 거 교회라기보다 뭐야 졸라 허름한 공원?
너무 짠 어?
어?
공원에서? 어,
여기에 의자 갖다 놓고
와.
에반데.
우리 결혼합니다 잘 살게요 여러분 하고 가고 이제 부조금 받고 가겠대요. 축의금 이제 부조금이 아니라. 아니 이거 이런 게 얘가 질려버리는 거야. 야 우리 미래를 위해서 아끼자. 아니 넌 아끼기 위해서 아끼는 것 같아. 이러면서 이제 저희 어떻게 할까요?
이게 헤어져야죠. 아, 좀 별론데.
그러면 애기 태어났을 때도 애기 존나 허름한 옷 입히고 막 그런 거 아니야?
오, 왜?
아,
그치. 그래서 그 비슷한 이야기가 몇 번 있었어요. 그러니까 전에는 남녀 버전 바뀌어서 이 친구는 미래를 위해서 차곡차곡 돈을 모으고 있고 이 친구는 졸라 놀러 다니고 있고.
음, 놀러? 음, 네.
왜 그때 말씀해 주셨잖아. 야 우리 신혼여행으로 해외여행 가자. 한 달 코스. 그럼 너 회사는 그만두려고.
아,
그래서 그만둬서 퇴직금으로 해외여행 가게.
그 실기예요.
그 얘기. 그렇죠? 혹은 그 전전에도 좀 비슷한 얘기가 있었어요. 막 좀 그런데, 아니 좀 그래. 이게 뭐 뭐야? 우리 아빠 이야기 같은 거야. 여러분 아빠 보세요. 얼마큼 돈을 졸라 버시잖아. 얼마나 힘들게 벌어. 여러분 학원 보내고 맛있는 거 사 먹이고, 그 그지 같은 롱패딩 하나 사주고. 맨날 아빠 땅에서 다 롱패딩 입는단 말이야. 롱패딩 롱패딩 하면서 김밥말이 되고.
무슨 말이.
그래서 아빠가 그래 더 열심히 모아야지 하면서 그 모습 때문에 너무 가슴이 아픈 거야. 여러분 가서 오늘 아빠한테 꼭 사랑한다 그러세요.
쌤, 국어 얘네 국어학원에 아이스크림 냉장고 들어왔대요.
4개. 아니 정동민.
네, 맞아요. 개쩌는데요? 이거 봐요.
사계는
드디어
네, 이거 봐요.
원래부터 있었어.
진짜 개쩔어요.
그러니까 드디어 정동민이 4개를 이기기 위해서.
종류별로 다 있어요. 사계는 왜요? 좋아요?
사계는 원래부터
4개가 이미 아이스크림이 있거든요.
아,
종류별로 진짜 다 있어요.
그래서 전에 야 너 그건 어디야?
우와.
4개요. 장점이 뭐야? 그러면 장점이 뭐야?
아, 먹을 거.
아, 아이스크림. 절대로 하우쌤이 잘 가르친다 이런 거 없습니다. 아이스크림이 있습니다.
사계 가야겠다.
잘 그래, 잘
그다음 정동민의 장점은 뭐야? 음료수가 있어요. 슬러시.
아, 그거 필요 없어요.
그거 뭐 아이스티 이런 거.
무료예요?
거기에
맛있겠다.
근데 거기에 아이스크림까지 추가가 된 거야.
우와. 우와, 가야겠다.
알겠습니다.
국어학원 안 다닐라 했는데. <laughs> 나도 가야겠다.
아이, 그냥
그래서 아니 생각해봐. 그래서 쌤도 슬쩍 생각을 했거든. 야이씨 우리 유수아도
쌤도
쌤 삽입.
아이스크림 하나 갖다 놓고 하면 되겠는데 싶었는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여기 몇 명 다녀요?
쌤 삽입.
여러 명.
1,500명 정도 다니거든요.
예?
1,500명?
진짜요?
유수아가요?
유수가 제일 인기 많잖아요.
7층 아니야?
아, 아니야. 유사가 관이 몇 개 있잖아요. 저쪽 건너편에 건물 하나 있고, 그다음 여기도 3층, 4층, 7층 쓰고, 그다음 저쪽에도 또 새로 하나 생겼어요.
세 개. 아, 맞아.
잘 돼서.
아, 또 생겼어요?
우와.
또 생겼어요.
헐, 대박.
엽떡
여기가 얼추 1,500명 정도 되는데, 그럼 생각해봐봐.
와.
아이스크림 한 개당 500원 잡아. 한 명당 한 개씩 처먹어. 그럼 하루에 얼마씩 나가요?
7만 5천 원?
1,500명. 1,500명이니까 어? 그럴 리가.
75,
1,500명.
75만 원,
근데
15만 원.
75만 원.
75만씩이잖아. 하루에.
와. 한 달, 쌤 한 달.
그래서 한 달 한 달 계산하게 되면 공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아니 근데 월수금 이렇게 다니잖아요.
네.
근데 네가 하루에 한 개 처먹는 건 아니잖아.
그건 맞죠.
양 사이드로 들고 핑핑 막 이러면서 칼 싸면서 먹잖아.
그냥 여기다가 우리 밥만 먹기도 해요.
그 얼마? 괜찮다.
그러니까 그걸 너희가 유수아 쌤한테 가서 얘기해야 된다고.
2,250.
네?
와우.
나 그만 보고 싶냐? 쌤 암살 시도하는 거야 지금? 일십, 백, 천, 만, 10만, 100만, 1000만.
2250.
아, 한 달에 2천만 원이야 아이스크림 값만.
<laughs>
어?
아, 그 4개 위에 새로 생겼어요. 4개 국어학원.
쌤, 그럼 4개는 다 어떻게 돼요?
뭐요?
4개는. 그 아이스크림.
거기 학생 수가 적나?
그건 아닌데.
쌤도 좀 궁금해요. 이게 어떻게 감당이 되지?
쌤 때 월급에서 까나봐요. 아, 좋겠다.
아, 그러면은 반대해야지. 아이들 아이스크림 먹을 필요 없습니다. 월급 올려주십시오. 그래야지. 자, 볼게요. 시작합시다. 얼마야? 아우 씨. 오늘 2차 방정식. 혹시나 해서 말인데 2차 방정식에서 질문할 게 있니?
아니요.
없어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뭐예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 선생님 말씀드렸죠?
A
제곱해서 4 해서 루트 나온 그거 아니야?
그러니까 뭐냐?
B제곱 마이너스
쌤이 근과 계수의 관계. 우리가 2차 방정식 쌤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아, 배 아파.
자, 이 2차 방정식에서 얘기해야 되는 건 첫 번째, 근을 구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다. 무슨 분해?
A 마이너스 A 아니.
인수분해.
네.
무슨 공식?
근의 공식.
근의 공식. 근의 아니야. 근의 공식은 뭐예요? 어떻게 생겼어요?
2a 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 제곱 마이너스 4ac.
2a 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아직도 노래를 부르고 있어. 고1이 진짜. 저게 무서운 게 뭔지 알아? 고3인데 노래를 부르면서 쓰고 있어.
근데 저 노래 저희 선생님이 만드신 거예요.
우린 달라요.
뭔데요?
불러봐.
2a분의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유명한 근의 공식.
허이! 하! 후!
와, 대박. 와, 진짜 재밌다.
야, 이 선생님들 얼마나 열정적으로 막 노래까지 만들어가면서 가르치는 거야.
우리 쌤은 그런 거 안 해줘요.
선생님이요?
네. 아니, 저희 학교 쌤이요.
아, 학교 쌤이요? 아, 지금부터 막 노래로 수업할 뻔했어요. 자, 여보세요? 근데 B가 짝수일 땐 짝수 근의 공식이라고 있다 그랬죠. 짝수 근의 공식 어떻게 생겼습니까?
A 마이너스 b 다시 다시 풀마 루트 b 다시 제곱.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마이너스 AC. 여기서 B 다시는 B의 절반이다. 다음 두 번째, 쌤이 근이 궁금한 게 아니라 근의 개수가 궁금해요. 무슨 별식?
안 돼.
판별식은 쌤이 discriminant 약자의 D를 쓰게 되고요. D가 어떻게 생겼어요? 예, 웃는 거 아니야? B제곱 마이너스 4AC.
아,
짝수근의 공식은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B제곱.
판별식이란 게 어차피 어디서 생긴 거니까. 근의 공식의 루트 안에 있는 애니까. 괜찮죠? 그래서 루트 안이 만약에 양수면 근이
두 개, 실근.
두 개. 정확히 말하면 서로 다른 두 실근.
서로 다른 두 실근.
오.
아.
판별식이 0이면 중근, 안중근 아니야.
중근.
다만 중근도 지금부터 근 몇 개로 취급하겠다?
실근. 아, 두 개.
두 개로 취급하겠다. 똑같은 근 두 개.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근이 없다가 아니라 지금부터 뭐라고 해야겠다?
서로 다른
두 허수근을 갖는다 라고 이야기했다.
서로 다른 두허근.
괜찮죠? 근의 개수.
이수근.
다음 마지막 세 번째, 근과 계수의 관계. 쌤 근계에 대한 얘기로 할게요. 쌤 근과 계수의 관계를 줄여서 근계 그랬대요?
근계관.
근계가 뭔데요?
근과 계수의 관계.
아,
아니 근계 좀 들어봐. 됐어요?
대박.
내가 근과 이 계수들이 어떤 관계가 있냐는 거야. 괜찮아요? 내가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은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분의
A분의 B.
두 근의 곱.
A분의 C.
에이씨.
근데 두 근의 차이는 우리가 원래는요, 선생님 두 근의 차이는 임마의 제곱에서 임마를 제곱한 거에서 마이너스 4알파 벨타인데 양변의 루트를 취하시면 되는군요 해서 구하는 건데, 내가 이게 귀찮으니까 공식으로 외우겠다 그랬어요.
정욱의 법칙인가요?
아,
예전엔 정우의 법칙이었는데 요즘은 책이 있어서 정우의 법칙이라 좀 민망해요. A분의 루트 판별식.
B제곱. 어, 처음 알았네.
똑같은 거 아니에요?
됐어요? 두 근의 합은 A분의 B인 거고, A분의 B인 거고, 두 근의 곱은 두 근의 차이는 A분의 판별식인 거예요. 괜찮아요?
아,
됐어요? 그래서 내가 이거 쓰기 귀찮으니까 아예 외워버리겠다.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했고요. 질문 있나요? 독재 중에서? 없어요?
아 있어요.
있어요? 몇 번?
그
네.
일단 10번이요.
10번이요.
스쿼트?
원.
저는 25, 26, 27,
저는 25에서 27, 44,
44.
49에서 51.
49에서 51.
예.
많다.
그리고 몇 번이냐면요. 오드리 헵번.
와, 야, 나는 아이번.
와.
둘이만.
아,
쌤은 900번 타고 와요. 자, 볼게요.
아,
아,
미안해요.
아,
아니 이게 제가
자, 임마 근의 공식을 이용하세요 그랬습니다. 근의 공식 이용하면 되겠네요. 2a분의
마이너스.
야, 그만 불러 다시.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어, 마이너스 16.
얼마야? 괜찮아요? 자, 이마 그리고 그나마 좀 이쁘게 쓰려면 3풀마 루트
7i.
근데 왜 I가 붙어요?
마이너스
아! 우와.
아.
미안해.
아, 이때 i를 붙이구나. 그냥 루트 마이너스 7이라고 해서.
뭐? 저도 처음에 마이너스 7.
아, 그래도 되지. 그래도 되지.
그럼 너 I 언제 붙이게?
그러게.
Y, Y, Y.
다음 25번, 26번, 27번인데요. 다 똑같은 문제야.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k는 0이 있는데 두 실근을 가지려면 그랬어요. 두 실근을 가진다 쌤 뭐 써요? 근의 개수에 대한 얘기잖아요. 판별식이 어떨 때 두 실근을 가져요? 판별식이 0보다 클 때요.
B. 클 때.
그럼 쌤 짝판 쓸게.
야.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크면 두 실근, 그 다음에 0보다 작으면 두 허근, 0이면 중근 아닙니까? 그럼 이마 호이자 넘어가게 되면 K가 4보다 작으면 두 실근, 이게 바로 25번 정답. 호이자로 넘어가면 K가 4보다 크면 두 허근, 이게 바로 26번 정답이에요. 호이자 넘어가게 되면 4가 K면 중근, 이게 바로 27번 정답일 것이다.
오.
괜찮죠? 판별식에 대한 이야기.
야. 와.
다음 44번인데요.
저희 이거 하고 이제 가요?
아니 무슨 소리야. 오늘 수업은 나가야지.
그러면 그거 안 하겠네요? 그 1태 안 하겠네요?
아와와와 와와와.
1태
아니 너 우리 1태도 쳐야 되는데.
안 해도 돼요.
아니에요.
1태를 칠래요? 수업을 할래요?
수업이요.
숙제 없다.
뭐?
<laughs>
연구 없다. 영구적이네.
두 명 안 하는데 그냥
맞아요. 1태만 치고 가요 그냥.
네.
아니 근데 우리 수업 안 했으니까 1태도 못 치잖아. 그냥 가요.
네, 그냥 가요.
아, 그러네.
그렇네요.
그러네?
이거 고치지 말고 그냥 가요.
네, 근데 진도는 나갈 수 있어요?
아니 못 나가 내가 봤을 때.
진돗개.
나올 수 있지, 나올 수 있지. 자 보세요.
진도 아니야.
자, 이 말 인수분해 하자는 건데요.
잘 천도
인수분해 하자는 얘기가 결국은 이 얘기잖아. 님들아, 내가 결국 막 이런 거 예를 들까? 마이너스 해줄게요. 이마 인수분해 하세요라면 이마의 두 근이 뭐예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4랑 1.
1.
그래서 인수분해 하게 되면 x-4 x-1 되는 거 맞아?
네.
그럼 결국 인수분해라는 게 x 빼기 근 1, x 빼기 근 2 1인 거 맞아요?
네.
근원?
맞아요? 그럼 내가 근만 구하면 인수분해식으로 풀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보세요. 내가 임마의 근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어떻게 구해요?
X 제곱은 마이너스 2, x는 루트 마이너스 2,
뭐야, 쟤네 다 지워졌어.
저 말 이해돼요?
x는 루트 2i.
저 말 이해돼요?
아니요.
그냥
다시.
자, 요런 거야. 내가 여기에서 근을 구하라 그랬어.
네.
근을 구해보면
X 마이너스 1, x 아니 아니지.
구하기가 힘드니까
아, x 제곱 마이너스 2x는 1.
근공 쓰겠다 이거야.
네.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이거 그거 아니에요? 완전 제곱식 만들어서 풀어도 되지 않아요?
아, 예. 근데 그런 풀이가 이젠 잘 없어요.
아,
좀 길잖아. 그래서 근이 얘 두 개니까 내가 이걸 인수분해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x 빼기 1번 근, x 빼기 2번 근 이렇게 쓰면 되겠다고요.
네.
괜찮아요? 그럼 얘도 똑같지? 이만 근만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근을 구하는 거에 대해서 근의 공식을 쓰신다. 괜찮죠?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풀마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 얼마입니까?
네. 루트 마이너스.
풀마 루트 2i요. 혹은 2 넘긴 다음에 양변에 제곱근 취하는 것도 괜찮죠.
네.
그래도 풀마 루트 2i. 그럼 뭐라고 쓰면 돼? 이마는 x 빼기 1번 근,
X 마이 x 플러스 루트 2i.
x 빼기 2번 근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다는 얘기예요. 됐습니까? 이게 복소수 범위에서 인수분해입니다. 근 구해서 쓰자.
네네. 근데 마이 아.
마마면 풀 되니까. 이해되시겠어? 모아. 다음 49번 볼게요. 49번. 49번 보시면 x의 제곱 플러스 ax 마이너스 2는 0에 한 근이 1 마이너스 루트 3i라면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근의 공식에서 나왔으면 다른 근은 뭐일 수밖에 없는 거야? 1
플러스.
플러스 루트 3일 수밖에 없지 않겠냐. 괜찮아요?
음.
근 하나가 얘면 다른 근은 얘일 수밖에 없지 않냐. 왜? 근의 공식 자체가 얘 풀마 루트 이렇게 나온 거니까.
아.
괜찮죠? 그럼 뭐야? 내가 이 두 근을 갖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a를 구하는 방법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는 내가 근이니까 뭐 해도 돼?
더해.
그냥 집어 넣어도 돼. 이해돼?
음.
이마의 근이 2입니다. a를 구하세요. a는?
마사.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마의 근이 2니까 집어넣으면 말이 돼야 될 거 아니야.
네.
맞아요. 근데 내가 이마를 그냥 집어넣기 살짝 좀 부담돼.
네.
그쵸? 그래서 우리가 뭘 이용하겠다? 근계를 이용하겠다. 이 a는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이 얼만데?
하. 2
2. 그럼 a는 얼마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2여야 되지 않겠냐.
오. 오.
괜찮아요? 그럼 50번, 51번 다 똑같은 얘기니까 넘어갈게요.
아니, 안 돼요.
아, 안 돼요? 아, 이거 안 되는데. 자, 50번 봐요.
한 근이 2 마이너스 루트 3이래. 그럼 다른 근은 2 플러스 루트 3이겠네.
2 플러스
네.
근데 A랑 B를 구하라는데 A는 뭘 통해서? 두 근의 합, B는 두 근의 곱을 통해서 알자.
9
두 근의 합은 얼만데?
4
4. 두 근의 곱은 얼만데?
1
1.
1. 그러면 A는 얼마가 돼야 돼?
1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아! 마사. B는 얼마가 돼야 돼?
아, 필기 다 했는데.
1이 돼야 돼.
아,
맞나요?
Yes.
51번은요?
51번은 진짜 안 해도 되지. 한 근이 3 플러스 i면 다른 근은 3 마이너스 i일 거니까 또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으로 가면 될 것이다.
3 마이너스 4.
괜찮죠? 좋습니다. 여기까지 숙제 풀이 다 하고요. 오늘 숙제 드려야지.
숙제가 나갈게.
뭐 이걸로 나가요?
없어요, 저는.
어?
쌤, 저희 그냥 보내주세요.
그렇군요.
안 돼. 놀 수 없어.
왜요?
너희가 노는 걸 보기 싫어.
와씨.
아, 진짜요?
제 스타일 한 점밖에 못 할 것 같은데.
아우라고 울다바바바? 가르라데디비비 고르타바바.
걱정을 했어요.
갑자기 뭐라고?
자, 볼게요.
한 두 장만 해요.
우리?
두 장도 못하지 않냐?
한 장.
이거 그거랑 똑같지 않아?
한 페이지에요, 한 페이지.
아,
아, 그런, 아.
여러분 유형 1번 다 풀 수 있죠?
네, 그건 인정.
네.
유형 2번 잠깐 풀지 말아봐봐.
네.
가우스 기호가 뭐예요?
알려줄게 다음 시간에.
어, 가우스 많이 들어봤다.
가우스 과학.
그 가우스 미술학원.
가우디 아니야?
가우디, 임마.
아, 가우디야 그거? 가우스 그 건축.
아, 맞아, 맞아, 맞아. 안토니 가우디 아니야?
그건 하우스.
그것도 가우디 아니야, 병신아.
그게
<laughs> 니코의
가우디 아니야?
가우디야.
가우디잖아.
그게 가우디잖아.
가우스는 뭐야? 가우스가 무슨
아니, 안토니 했는데 가우디.
가우스는 그 관련 없어.
수학자야, 그냥.
자,
존나 웃기네.
가우스?
수학자, 수학자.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유형 3번 풀 수 있죠?
개웃기네. 아, 아니요?
아니요?
활용?
활용 못하는데.
이거 중3 거랑 똑같은 거야. 아니요, 그러지 마.
활용 못해요.
선생님 4줄 넘었어요. 별표 대 죽어.
아, 네, 뭐예요?
내칠 너.
두 줄 넣으면 안 보는데.
네, 맞아요.
나 세 줄.
죽어. 봐야 돼. 자, 다음 유형 4번.
죽어치기.
쌤이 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요.
아, 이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84쪽까지 할게요, 그러면.
네.
유형 2번 빼고 84쪽까지.
Yes.
아니.
아니, 아니다. 네, 85쪽까지 하는데 유형 2번 빼고.
어? 어.
이 정도면 인정.
합리적이다.
네, 그러면 쌤이 숙제를
나이스.
쌤, 그럼 제외할 거 알려주세요.
유형 2번.
유형 2번.
아.
야, 유형 6번 할 수 있냐 없냐?
못해요.
못해요.
야, 보고 말해. 샥
못해요.
아,
죽여버려.
그러면 앞으로 넘겨봐봐.
돼요.
아니,
못해요.
안 해, 안 해요.
앞으로 넘겨봐.
아.
아, 저거 중3 때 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근데
기억이 안 나.
쌤이 유형 6까지 숙제 드릴 건데,
기억이 안 나.
기억나냐?
안 나.
아.
과연 저희가 할 수 있을까요?
5 안 해도 되죠?
몇 번 제외? 2랑 5, 5, 5, 5, 5, 5,
5 5 5 5 5 5 5 5
2 5 2 5 2 5 2 5.
5, 5, 5 제외.
5 2
5 2 5 2.
2, 5 제외하고
오이 오이.
<laughs>
미친.
유형 6변까지 늘고 유형 6변이 몇 쪽까지냐? 여러분
80.
7.
87 아니야? 88이야?
아.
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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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이씨.
아!
아,
아.
아!
아라이.
야, 또
쪼잔하다.
아!
뭘 세 문제를.
아, 왜 그래요?
아!
몇 장이에요?
아,
야, 얼마 안 돼.
점점 많아지냐 이거?
한 장, 두 장, 세 장.
한 장, 두,
한 장, 두 장, 기호.
아, 그래봤자 세 장이야.
두 장이야, 두 장.
한 20문제 되겠다, 야.
두 장 아니야?
두 장, 두 장.
한 장, 두 장, 리얼 두 장.
자, 이렇게 하고요.
한 장, 한, 두 장.
오늘 수업을 마칩니다. 아, 1대 쳐야 되는데, 아, 젠장.
아, 아, 아.
안 해도 돼요.
아, 뭐가 문제지, 오늘 수업은?
얘가요.
저거, 절대값,
이해 안 하고.
<laughs> 얘가 문제죠.
절대값.
아, 진짜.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쌤,
참.
바이.
저 그냥.